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가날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까? 아, 새로운 빌드를 하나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핏빛 저주. 원래는 아레나에 있었던 아이템인데, 근데 제가 몇 번 써보니까 와, 이거 진짜 물건입니다. 정리를 해드릴게요. 뭐 스킬 다 맞출 수 있지만 스킬이 빗나갈 가능성도 있잖아요. 그래서 선템을 핏빛 저주로 올립니다. 선템 핏빛 저주. 이 코어 뭐냐? 이 코어 내셔 갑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 십사 시즌 마지막 템트리 있죠? 여기서도 일 코어 모렐로 가고 이 코어를 내셔로 갔어요. 그거랑 똑같습니다. 모렐로가 핏빛 저주로 바뀐 겁니다. 근데 모렐로는 물론 치감이 있어야 되는데 빌드가 바뀌었어요. 원래는 절망을 갔었는데 절망이 이번에 방어력과 마저로 바뀌었어요. 원래는 이제 군방이 아니라 다른 아이템이었는데 이게 군단의 방패로 바뀌고 이제 방마저로 변환이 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일 코어 모렐로를 가는 대신에 치감을 무엇으로 메꿀 거냐, 가시갑옷입니다. 생각보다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은 가성비적으로 이천사백오십 원이기 때문에 정말 좋아요. 만약에 뭐 아트록스나 아니면은 이렐리아나 이런 애들이 나오면은 당연하겠지만 덤불조끼를 상황을 보고 먼저 가셔야 됩니다. 그 다음으로 바로 정령 영상을 올립니다. 이러면은 웬만하면은 모데카이저 사신기가 완성이 돼요. 제가 생각한 이번 시즌의 모데카이저 사신기, 이거 다음에 마지막 템으로 마지막은 우추를 올립니다. 상대방 이동기도 많고 어차피 한 명 데려가서 상대 한 명을 무조건 잡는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마지막은 우추로 이렇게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 가날님, 그러면 이거 플레이 하신 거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얼마나 세길래 도대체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는 거죠? 라고 말할 수 있어요. 제가 좀 잘 큰 상황이긴 해요. 약간 잘 컸다는 거 감안하고 영상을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나리의 모데카이저는 십일 킬 일 뎃 육 어시 상당히 잘 컸고, 아까 말했던 핏빛 저주, 그리고 내셔, 정령영상, 가시갑옷, 그리고 점화석, 아까 말했던 우추 가는 빌드입니다. 그래서 리신을 데리고 갑니다. 지금 데려간 상태예요. 지금 관전 때문에 이렇게 보이는 건데 한번 데미지 한번 볼게요. 데미지 잘 보세요. 데미지 잘 보세요. 저 아무것도 안 하고 평타만 때리고 있거든요. 와, What is this? 이 상황을 보게 되면은 제가 여기서 이렐리아를 데려가요. 데미지만 한번 볼게요. 여기서 이렐리아 데려갑니다. 이렐리아 더블유 써도 데미지 한번 볼게요. 그냥 모데카이저가 이렐리아를 이기는 세계선이 되어버렸습니다. 이 핏빛 저주에 내셔까지 나오잖아요? 여기 나온 순간 그냥 앵간한 챔피언들은 다 이긴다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 한번 이 빌드 써보시고 어떤지 댓글로 한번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모데카이저 룬은 이렇게 쓰시고, 빌드는 아까 말했듯이 아 핏빛 저주, 내셔, 뭐 가갑, 정령영상, 신발은 자유, 마지막에는 우주의 추진력 올려주면 됩니다. 빌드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더 재밌는 영상, 더 좋은 유익한 영상 많이 만들 테니 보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Thank you.
Right here with you.